네, 우리 주위 분들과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네, 네. 무더운 여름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께서 영육의 강건함과 또 매사에 샬롬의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영상 인사로 보셨듯이 우리 지금 담임 목사님과 또 스물한 명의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이 선교 중에 있습니다. 돌아올 때까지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아울러 오늘은 주중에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 있는 광복기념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우리나라를 일본으로부터 독립시키시고 또 삼 년 후인 천구백사십팔 년 동일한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 정부를 세우셔서 오늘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주권과 또 우리나라의 모든 자유를 허락해 주신, 말 그대로 빛을 찾게 해주신 이 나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늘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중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또 이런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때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 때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무엇이겠습니까? 많은 의견들이 있겠지만 시편 일 편의 기자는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것이 최고의 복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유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 날 때마다 또 기도할 때마다 자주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이미지를 그려가면서 나도 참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기도와 상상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의 뿌리를 받고 때에 따라 그때 꼭 맺어야 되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고 사는 것, 그것이 큰 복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가 어떤 계절을 맞이하게 될지 모릅니다. 때로는 태풍이 몰아치고 때로는 겨울과 같은 매서운 시기가 찾아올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예측할 수는 없지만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어떠한 시절이 우리에게 찾아와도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이죠. 정말 생각만 해도 멋진 일입니다. 무, 우리에게 어떤 시, 시간을 주십시오, 어떤 기회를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늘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평안합니다, 이럴 수 있는 게 하나님 자녀의 특권이 아닐까. 이런 삶을 가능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멋진 표현을 씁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때 최고의 복이 뭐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으며 산다는 거예요. 이때는 이 은혜, 저 때는 저 은혜. 가장 필요한 은혜를 주셔서 이렇게 산다는 겁니다.
주중에 안타깝지만 우리 하늘로 먼저 이사를 가신, 또 여행을 가신 우리 권사님을 보내드리는 예배의 자리에서 그 권사님을 제가 한 두 달 전에 이제 병원에서 기도해드리려고 이제 찾아갔었습니다. 근데 그 권사님께서 그런 약속을 했다고 하셨, 하시더라고요. 가족들하고 아, 꼭 잘 병에서 나아서 가족들하고 여행 가고 싶다. 그래서 제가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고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아, 그런데 두 달 만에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가셨어요. 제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지만 한편으로 기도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면 그 권사님에게 또 그 가족들에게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최고의 때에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다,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 해봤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 백성으로 얻는 최고의 복인 것이죠. 오늘 시편 오십사 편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기에 바로 어떻게 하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가 얻을 수 있겠는가, 또 그것을 누리며 살 수 있겠는가 하는 다윗의 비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한번 이것을 한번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오십사 편은 이 시편의 제목이 따로 붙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경을 가지고 계시면 그 성경 본문 위에 이제 제목이 가로에 이제 붙어 있는데 아마 이렇게 붙어 있을 겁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 소개를 드리면 마스길이라는 건 교훈하는 시입니다. 가르쳐주는 시고요. 또 현악에 맞췄다는 건 이 섬세한 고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이 중요한데 이 당시 다윗이 이 고백을 할 때가 어떤 상황이었냐? 십 사람, 이게 발음 잘해야 되는데 오늘 계속 발음할 텐데 조심해야 됩니다. 십 사람입니다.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이곳에 있다, 이렇게 고자질을 했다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다윗이 이 시편을 썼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일까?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이 얘기가 아주 정확하게 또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다윗이 유대 땅을 벗어나서 홀몸으로 가장 먼저 도망간 곳이 놉이라는 땅입니다. 이 놉이라는 땅에 들어가서 제사장을 먼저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에게 먹을 양식과 무기를 얻어요, 다윗이. 근데 문제는 여기서 얻은 양식과 무기 중에 무기 중에 어떤 무기가 있었냐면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전리품으로 취했던 칼이 있었습니다. 그게 그 놉 제사장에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 무기를 제공을 받은 겁니다.
그 이후에 사울이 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아, 괘씸하다. 어떻게 다윗을 도와주냐. 그래서 이 놉에 있는 제사장 일가 팔십오 명을 아주 무참하게 사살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더 이상 있을 곳이 없어서 또 도망을 가게 되는 거죠. 유대 땅에 있을 곳이 없어 이제 이번에는 블레셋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가드라는 지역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아기스 왕의 신하들이 딱 보니까 누구예요? 다윗인 거예요. 여러분, 블레셋 입장에서 다윗은 누굽니까? 원수예요. 그리고 지금 다윗이 뭘 가지고 있죠? 어떤 무기를 갖고 있습니까? 골리앗의 칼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참 이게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안 좋은 타이밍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 다윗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겁니다. 다시 한번. 그때 다윗이 선택한 행동은 무엇이었습니까? 미친 척을 한 거죠. 침 흘리면서 문기등을 벅벅 긁으면서. 그래서 야, 얘 미쳤구나. 그래서 쫓아내 버려서 겨우 목숨을 부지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다윗은 목숨을 부지하고 아둘람 동굴에 기거하면서 그곳에 모여든 사백여 명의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참 다윗의 인생이 기구한 거예요. 이제 드디어 오늘 본문과 직접적인 연결이 있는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 가뜩이나 숨어 지내고 있던 다윗에게 고 아둘람 동굴 옆 지역에 있었던 그일라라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이 그일라라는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윗에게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 자꾸 블레셋이 와서 약탈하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자, 여러분들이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다윗의 상황이 지금 쫓기다 쫓겨가지고 비참한 지금 동굴에 기거하고 숨어 지내는 상황이에요. 발각되면 안 돼요. 근데 옆에서 다윗을 알아보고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자, 도와줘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도와줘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아, 그래도 도와드릴, 아, 권사님의 믿음이 참 대단하십니다. 쉬운 상황이 아니에요. 근데 그 당시에 이 아둘람 공동체 사람들이 다 만류합니다. 도와주면 안 된다. 다윗도 위험하고 우리도 위험하고 모두가 위험하다. 나서면 안 된다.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때 하나님이 내려가라, 도와줘라. 그래서 다윗이 도와주게 돼요. 그 일의 결과가 어땠는가? 사백 명에게 피해가 끼칠까 봐 다윗이 홀로 다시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도망간 것이 어디냐? 십광야예요. 십광야의 숲을 사이에 혼자 숨어 들어갑니다. 자, 그게 바로 오늘 시편의 배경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 도망갔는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먼저 다윗이 도망자일 때, 어쩌면 계속해서 혼자 도망하며 살 때, 정말 인생의 절벽을 몇 번이나 경험하며 살 때 그가 때를 따라 하나님의 돕는 은혜를 입었던 첫 번째 비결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예요. 모두가 원하는 방향보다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을 선택했을 때 하나님에게 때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가지 마십시오 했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갔던 겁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다윗을 책임지셨던 이유였어요. 그 상황에서 다윗이 드린 기도가 바로 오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 한 구절 한 구절이 좀 다가오시죠? 하나님이 변호해 주시지 않으면 제가 지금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기도 응답받고 나아가서 싸웠다가 제가 이렇게 홀로 다시 도망자가 되었으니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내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 물었고 그래서 그일라 사람들을 도와주었습니다. 그 주변에 있었던 다윗을 돕고 다윗을 위해서 함께 협력했던 아둘람 공동체가 다 반대했던 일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응답받고 그 결정을 내리고 행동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회로 말하면 민주사회를 살아가고 있어요. 의견이 통합되는 게 중요하고 또 소통이 중요하고 다수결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모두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보다, 물론 다윗의 인생에는 모두가 원하는 방향으로 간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소통하는 리더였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순간마다 다윗은 기도했어요. 모두가 아니라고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방향으로 나아가서 혼자 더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셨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대로 갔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위기를 맞이하신 분 계십니까? 또 고립된 분 계십니까? 또 인정받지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더 어려워지신 분 계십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중간에 타협의 위협이 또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여러분 처음 마음 먹은 대로 끝까지 하나님만 보고 갈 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면 그일라를 도와준 일로 이제 다윗이 십이라는 광야로 혼자 숨어 들어가게 된 거죠. 딱 혼자 숨기는 아주 적절했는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깁니다. 이 십 광야에 살던 십 부족의 사람들, 자꾸 십 부족이 발음이 어렵습니다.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들이 예전에 다윗에게 은혜를 한번 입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 이 상황에서 다윗을 도와주고 숨겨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숨겨줘야 되죠. 근데 지금 다윗의 상황이 어때요? 다윗 도와줬다가 일가가 다 말살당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때 십광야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다윗을 고발합니다. 사울에게. 사울은 기브아라는 곳에 있었고 이 십과 기브아 사이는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불이 나게 달려가가지고 저 수풀에 다윗이 숨어 있다고 이제 고, 고자질을 한 거예요. 거의 뭐 자신들의 안전과 뭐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들 중에는 이 일을 통해서 사울에게 좀 더 잘 보이려는 좀 마음도 있었을 수 있겠죠. 뭐 꼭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쨌든 이 십 사람들이 다윗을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 붙은 제목 표제 중에 이런 내용이 있는 거예요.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자, 딱 이때 이 시편을 쓴 겁니다. 자, 이 십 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드디어 사울이 출격을 하죠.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포위를 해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말씀에 보면 점점 좁혀와요. 도망가는 모든 테러를 차단하고 좁혀옵니다. 이제 다윗은 끝난 인생이 됐어요. 자, 그때 그 가운데서 다윗이 했던 고백, 그게 바로 오늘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우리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참 이제 아, 나 이제 죽었구나 하면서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상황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끝까지 다윗이 붙들고 씨름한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다윗이 씨름한 대상은 여러분 말씀을 잘 보면 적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다윗이 싸우지 않았어요. 말씀을 잘 보면 그가 그 위기 속에서 집중하고 붙들고 씨름한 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도울 것이다라는 자기 믿음을 방해하는 두려움과 불안함과 싸웠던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지켜주실 거야. 지금 적들이 한 발 한 발 다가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적들과 싸운 게 아니에요. 칼을 빼들은 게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지켜주실 거야. 내가 흔들리면 안 돼. 내가 믿음을 잃으면 안 돼. 내가 불안해하면 안 돼. 끝까지 그 믿음과 씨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때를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다윗의 두 번째 비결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예요. 나를 공격하는 이와 싸우지 않고 끝까지 내 속에 불안함과 싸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나의 불안함, 나의 연약함, 어쩔 수 없이 내 마음에 자꾸 찾아오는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들과 싸웠지 적들과 싸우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끝까지 다윗을 책임지고 도우셨다는 거죠. 다른 시편에도 고라 자손이 똑같은 고백을 한 시편이 하나 있습니다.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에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다윗도 그렇고 고라자손도 그렇고 끝까지 붙들고 씨름했던 게 적이 아니에요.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상황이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불안해하면 안 돼. 내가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심하면 안 돼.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어야 돼. 이거하고 싸웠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적으로 삼고 또는 나와 뜻이 다른 사람을 적으로 삼고 그 사람과 늘 갈등하고 싸웁니다. 공격하고 모함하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 적이나 나나 사실 신앙적으로 보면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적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자신 속에 있는 불안함, 그것과 싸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끝까지 내가 신뢰해야 된다. 그 결과가 놀랍습니다. 완전히 포위해서 포위망을 좁혀 오던 그때에 기적이 일어나죠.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그 순간 전령이 찾아와서 사울왕에게 다급한 소식을 전합니다. 사울왕이요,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소식을 전하죠. 그게 뭐냐면 블레셋이 기브아를 쳤다는 거예요. 블레셋이 교묘한 거죠. 옆에서 보니까 지금 사울왕이 다윗만 찾아 죽이려고 계속 혈안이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거를 블레셋 사람들도 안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치러 갔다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예요? 본진을 쳐서 들어간 거예요. 이스라엘을 잡아먹으려고 들어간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완전 거의 다 잡았던 상황 속에서 사울이 철수합니다. 그리고 바로 곧바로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기브아 자신의 왕좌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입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다윗이었다면 눈에 보이는 저만치에 칼을 들고 이제 찾아오다가 아, 끝까지 싸워야 돼, 끝까지 내가 하나님만 붙들어야 돼 하고 하나님 믿음을 주십시오, 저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기도했는데 갑자기 자기들이 알아서 철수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 사람이겠습니까? 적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만 붙드는 사람. 내가 스스로 정죄의 칼날과 내 힘을 발휘해서 적과 싸우고 정죄하고 모함하고 나도 마땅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는 거죠. 예수님도 그러하시지 않았습니까? 십자가 앞에서 저들에게 죄를 돌리지 말아달라고 예수님도 그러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과 상대하고 싸우고 계십니까? 혹시 정죄와 보복과 복수의 칼을 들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 다윗이라고 생각해도 사울 입장에 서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 할 것은 내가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리라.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스스로 판단자가 되지 않고 내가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내가 끝까지 인내하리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리라. 이 믿음을 붙드는 싸움, 이 선한 싸움을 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다급한 상황에 계십니까? 또 어, 많은 사람들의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잘 해오신 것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라면서 스스로 적에게 똑같이 맞대항하지 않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승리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육 절 칠 절 결론입니다. 자, 육 절 칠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아, 마지막 고백이 참 기가 막히면서 위대합니다. 육 절 칠 절에 보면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다, 주님께 감사하리다, 이런 고백을 해요. 여러분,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할 상황입니까 지금? 그 당시 다윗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있었고 정말 이제는 목숨이 아, 끝났구나, 이렇게 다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지금 예배할 때가 아니에요. 감사할 때가 아니에요. 한시라도 마음을 놓을 수 있을 때가 아닙니다. 언제라도 자신의 목숨이 다시 위협받을지 모르는 거예요. 혼자 지금 들판에서. 근데 다윗이 지금 낙헌제를 드리겠다는 거예요. 이 낙헌제는 무슨 제사입니까? 이럴 때 이런 제사, 저럴 때 저런 제사 다 구약에 정해져 있지만 낙헌제는 내가 너무 감사해서 주체할 수 없어서 다른 이유가 없이 나 그냥 혼자 예배하고 싶다. 제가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서 사실 예배 드릴 때는 아닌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유를 불문하고 너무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어서 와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게 낙헌제예요. 자원제사입니다. 그 제사를 지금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 다니엘도 그랬어요. 나라를 다 빼앗긴 상황에서 하루 세 번씩 늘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나라 빼앗기고 수십 년 동안 비참하게 포로 생활하는 게 감사할 일입니까? 감사했어요. 근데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도 빌립보에서 복음 전하다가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힙니다. 여러분, 그 상황이 감사해야 될 상황입니까? 근데 감사와 찬양을 그 어두운 밤에 감옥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여러분, 그게 감사할 상황입니까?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면서 몸을 의탁하면서 감사 기도를 드리셨어요.
여러분, 그렇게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감사하는 그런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사실 다윗이 이 상황 이후에 상황이 완전히 역전된 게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도망자로 살았어요. 겨우 물러갔던 사울이 다시 내려오고요. 또 엔게디 광야에서, 황무지에서 더 오랜 시간을 도망자로 삽니다. 때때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도 다윗에게 이후에 찾아와요. 그러나 끝까지 원수를 갚지 않습니다. 보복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끝까지 맡겼어요. 왜 다윗이 끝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왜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낙헌제사 감사한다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얻고 싶은 것에 초조해하지 않고 이미 주신 것에 감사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저거 얻어야지, 내가 저거 갖고 싶은데 여기에 초조하고 연연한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크다고 생각하면서 감사했기 때문에 다윗은 어떤 위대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런 위대한 고백, 내가 감사하리이다. 죽을 뻔했지만 그래도 감사하리이다. 이렇게 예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 얻고 싶은 것에 초조해하지 않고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평안이 있고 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이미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뉴욕대 부속병원 재활병원 벽, 벽에 한 시가 붙어 있는데 그 시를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런 시입니다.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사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겸손을 배우라고 연약함을 주셨습니다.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건강을 구했더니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어 부유함을 구했더니 지혜로워지라고 가난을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자 성공을 구했더니 자랑하지 말라고 실패를 주셨습니다. 삶을 누릴 수 있는 삶 그 자체를 선물로 주신 겁니다. 구한 것 하나도 주시지 않았지만 내 소원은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 부족한 삶이었지만 내 마음속에서 진작에 표현하지 못한 기도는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떼를 쓰는 인생이 아니라 다윗과 같이 믿음의 태도와 또 선한 싸움을 통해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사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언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주어졌습니까? 모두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을 선택했을 때, 나를 공격하는 이와 싸우지 않고 끝까지 내 속에 불안함과 싸웠을 때, 얻고 싶은 것에 초조해하지 않고 이미 주신 것에 감사했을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믿음의 결단과 선택이 있으시기를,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금의 때에 꼭 맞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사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인생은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인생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지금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태도와 또 우리의 믿음의 부족함을 다시 한번 돌아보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다윗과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어떤 상황 속에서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맛보며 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